안녕하세요, 윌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사실 그동안 유튜브를 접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 여러 안 좋은 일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일어나다 보니 번아웃이 정말 강하게 와서 본의 아니게 일 년이나 채널을 비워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아예 닫을까 하다가 아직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거 보고 위안도 많이 받았고 절 믿는 구독자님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어서 불이 나게 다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께 사과의 의미로 제 근황을 영상으로 올릴까 하다가 안 좋은 이야기들 길게 해봐야 좋을 게 없을 것 같고 그런 우울한 얘기 말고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자는 생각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구독자분들께 근황을 알리지도 않고 잠수를 타버려서 죄송합니다. 이 영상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몬스터 헌터 와일즈 발매 소식과 오픈 베타 테스트 일정, 그리고 게임 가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몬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 최애 게임 시리즈 중 하나인 몬스터헌터 신작 출시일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몬스터헌터 와일즈는 정규 시리즈로는 열한 번째 작품이고 정식 넘버링으로는 육 세대에 해당됩니다. 출시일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로 예정되어 있고 가격은 일반판이 팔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지금 예약 구매를 하시면 특전으로 덧입는 장비 길드나이트 시리즈를 받을 수 있는데 덧입는 장비는 말 그대로 외형만 바꿔주는 거라 캐릭터 성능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몬헌은 장비 세팅이 중요한 게임이라 룩이 나빠도 특정 장비를 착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덮어줄 수 있는 게 덧입는 장비고 예구 특전은 출시 후에 따로 얻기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덧입기 장비 외에 희망의 호석이라는 것도 주는데 이 호석은 초반 한정으로 게임 플레이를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월드의 경우 순풍의 호석이라는 걸 줬었는데 실제로 게임 난이도를 살짝 낮춰줬습니다. 몬헌은 파밍을 하면 할수록 강해지는 일반 알피지 게임과는 다르게 특정 몬스터를 잡지 못하면 더 이상 장비를 강화할 수가 없어서 벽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 초반에 그 벽을 넘는데 아주 조금 도움되는 정도라 호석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장비 외형 같은 경우엔 욕심이 나신다면 꼭 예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 아트북은 스팀에선 받을 수 없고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예약 구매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저장 데이터 특전은 몬헌월드 아이스본을 가지고 있는 경우 받을 수 있다는 건데 꼭 예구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에디션을 살펴보면 디럭스는 덧입는 장비, 장식, 제스처, 머리 모양 등 각종 치장품들이 들어있는데 게임 외관을 바꿔주는 것들로 캐릭터가 강해지거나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늘어나는 것들은 아닙니다.
프리미엄은 그 치장품들의 종류가 더 추가되는 건데 이건 예구 특전 같은 게 아니라 게임 발매 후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정리해보면 예구를 하면 덧입기 장비와 호석 특전이 있어서 사놓는 걸 고려할 가치가 있는데 디럭스판은 출시 후에도 구매할 수 있으니 미리 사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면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게임을 사게 되니 스팀으로 하실 분들은 스팀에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게임 가격 얘기를 해보자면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 triple A급 게임들이 발매되고도 문제가 많았죠. 몬헌 와일즈도 가격이 살짝 흉악해서 또 뒤통수 맞는 거 아닌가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은 경험을 통해 사고를 하게 되는데 근래에 나왔던 triple A급 게임들을 돌아보면 블리자드에서 출시한 디아블로 포의 논란을 시작으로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에서 출시한 스타필드, 캡콤에서 출시한 드래곤즈 도그마, 유비소프트에서 출시한 아바타. 결과는 다들 아시죠? 게임의 재미가 꼭 가격과는 비례하지 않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이상하게 비싼 가격으로 나온 게임들은 폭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거 말고도 안 좋은 사례가 많은데 반대로 좋은 사례들을 이야기해보면 백 시간의 플레이 타임은 기본으로 보장해주는 생존 게임 장르의 인슈라우디드 팰월드는 삼만 원 초반대였고 액션이 좋은 소울라이크류 triple A급 게임인 엘든링, 피의 거짓, 아머드 코어 식스, 최근에 나온 검은 신화 오공까지 다 칠만 원은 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한 사례들은 칠만 원을 넘어서 팔만 원이 넘은 게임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요즘엔 가격이 비싼 게임은 예구를 안 하고 지켜보는 게 합리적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캡콤에선 게임 가격을 인상하면서 특히나 한국 판매 가격을 더 올렸죠. 게임에 대한 자부심인지는 몰라도 소비자 입장에선 회사가 미워지려고 해서 구매를 하기 싫어지는데 몬헌은 워낙 제 최애 게임이다 보니 전 일단 일반판으로 예약 구매를 했습니다. 아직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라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제가 발매되면 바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거나 영상으로 만들던가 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치는 상대적이죠. 재미만 있다면 비싼 가격이 문제가 되진 않지만 더 데이 비포 수준의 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버그가 많아서 진행도 어렵고 재미없는 게임을 하는 건 가격이 얼마든 뒤통수를 맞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문제가 있었다고 말한 게임들도 재미있게 즐기셨을 분들이 있으셨겠지만 만족한 사람보다 실망한 사람들의 수가 많으니 복합적 평가를 받은 거겠죠? 그런데 꼭 이런 얘기들을 하면 돈 없으면 게임을 하지 말라거나 요즘 물가가 비싸서 저 가격이 맞는 건데 왜 개소리 하냐는 주제를 살짝 벗어난 이상한 댓글이 달리던데 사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돈보다 시간을 얼마나 가치 있게 썼느냐죠. 애당초 게임을 하나 구매하며 밥을 굶어야 될 정도면 게임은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게임이 비싸더라도 그 값어치를 한다면 누가 불만을 제기할까요? 돈 쓰고 스트레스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없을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선 악플을 쓰는 사람들은 생각이란 걸 하고 사는가?
싶습니다. 어쨌든 제 경험상으론 스팀 평가가 매우 긍정적인 게임도 취향에 따라서 별로인 것도 있고 치명적인 버그가 있는 것도 있었는데, 복합적 게임은 재미는 둘째로 치더라도 대체로 버그나 발적화 등으로 게임을 제대로 플레이할 수 없는 게 많았었습니다. 몬헌 가격을 보니 문득 요즘 비싼 게임치고 제대로 나오는 게 없어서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은 몬헌 월드의 가격이 인하가 돼서 삼만 사천팔백 원이 정가라고 쓰여 있긴 했지만 제 기억으로 몬스터헌터 월드를 이천십팔 년에 오만 원 정도에 예약 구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육, 칠 년 사이에 금액이 많이 오르긴 올랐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그렇다 치더라도 재미만 있으면 모든 게 용서가 되긴 합니다.
와우.
제가 몬헌이 최애 게임 중 하나라 쉴드를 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거대한 몬스터를 협력하여 쓰러뜨리고 소재를 파밍하여 장비를 강화한다 는 컨셉이 모든 작품에서 확실히 지켜지고 있고 거기에서 얻는 성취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어렵고 피로도 높은 게임을 싫어하지만 않는다면 와일즈 역시 재미없게 나오는 건 오히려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한 게임에서 서비스를 했던 몬스터헌터 프론티어 온라인은 문제가 너무 많아서 섭종을 했지만 그건 정규 시리즈가 아니니 제외하기로 합시다. 뭐 월드도 처음에 나왔을 땐 문제점들이 많긴 했습니다. 특히나 발적화가 발목을 잡았었는데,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심각한 수준의 문제들은 없어서 오백 시간 가까이 엄청 달렸었고, 실제로 몬헌 월드가 발매됐을 땐 플레이스테이션 포가 엄청나게 떡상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와일즈도 잘 나와서 돈값했다는 소리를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세상 일은 모르니 와일즈도 버그나 발적화가 발목을 잡을진 모르겠네요. 발적화 얘기가 나온 김에 권장 사양을 살펴보면 월드 다음 작인 라이즈는 닌텐도 스위치판으로 개발이 돼서 그래픽이 월드보다 많이 다운그레이드 되었는데도 권장 사양은 비슷한 수준이라 많은 헌터들에게 아쉬움을 줬었지만 와일즈는 그래픽이 엄청 좋다고 호평이 자자했던 월드보다도 그래픽이 더 좋아지긴 했지만 그에 따른 권장 사양도 미친듯이 올라갔습니다. 대략적으로 권장사항을 살펴보면 세 시리즈 모두 씨피유는 인텔 기준 아이 파이브 정도가 권장사양이어서 크게 신경 쓸 건 없고, 와일즈는 램 권장사양이 십육 기가바이트로 증가했지만 그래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만, 가장 중요한 그래픽카드의 경우 지티엑스 천육십 수준에서 갑자기 알티엑스 사공육공 수준으로 올랐으니 많은 분들이 와일즈를 하기 위해 컴퓨터의 업그레이드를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스팀에 표기된 권장사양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고 생각되실 수는 있는데 그건 천팔십 피, 즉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기준이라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는 와일드를 포케이로 즐기려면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월드를 사케이로 즐겨보고 싶어서 그래픽카드를 천육십 슈퍼에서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로 업그레이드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월드가 포케이로 구동이 되긴 했지만 그래픽카드가 너무 힘들어해서 어쩔 수 없이 삼공육공 티아이로도 그냥 풀에이치디 화질로 게임을 즐겼습니다. 사실 최근에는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준비 중이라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업그레이드를 했고 몬헌 아이스본도 구매해서 즐기고 있는데 사양이 이 정도 급이 되니 월드가 포케이 최고 화질에서도 안정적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와일즈는 사양이 더 올라갔으니 제 그래픽카드로도 포케이 육십 프레임 방어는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사실 같은 회사에서 나온 드래곤즈 도그마투 때문에 발적화가 더 걱정이 되긴 합니다. 제가 번아웃이 와서 제 채널을 방치하기 전에 드래곤즈 도그마투 발매 소식으로 게임계가 핫했을 때 마침 일 편과 디엘씨 합본판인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진이 스팀에서 사천육백사십 원에 할인 판매가 되고 있어서 그 게임에 대한 리뷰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무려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이라 구독자님들께 이 편을 구매하시기 전에 해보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정신없이 서둘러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대본 쓰고 녹음하고 영상 편집과 인코딩까지 마치고 검수를 하는 단계에서 다시 보니 너무나도 복잡하고 불편한 시스템들을 소개하느라 영상 길이가 삼십 분 정도였고 장점을 말하긴 했는데 단점들이 너무 많아서 무작정 까기만 한 영상이 된 것 같아서 한번 해보시라는 원래의 취지와는 맞지 않아서 업로드를 안 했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도 액션이 굉장히 좋고 고유의 장점이 있어서 재미있게 즐기신 분들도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시스템이 너무 불편하고 거추장스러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태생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재밌어하기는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 게임이 시스템은 개선이 안 된 상태로 버그도 많고 발적화가 돼서 나왔으니, 하지만 몬헌은 그런 거추장스러운 시스템들이 애당초 없고 거의 전투와 수렵에만 올인하는 게임이라 재미가 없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가격은 비싸더라도 넘어가고 재미의 가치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번 영상에서 몬헌은 어떤 게임인지, 왜 사람들이 열광하고 재미가 있는 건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분석해서 얘기해 보려고 했지만 제 영상이 항상 그렇지만 할 얘기들이 많아서 계속 길어지다 보니 더 자세한 건 다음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만 보실 분들을 위해 간단히 몬헌 시리즈의 장단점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장점은 액션은 거의 따라올 수준이 없을 정도로 top of top 급의 게임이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많이 어려운 만큼 클리어했을 때 성취감이 엄청나서 오히려 도파민 과다 분비가 걱정될 정도고, 그 도파민을 위해서 장비를 파밍하고 성장시키는 과정도 즐거워지는 정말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다만 단점으로 게임상에서 할 수 있는 선택지들이 많고 조작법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 그게 오히려 단점으로 작용해서 진입장벽이 높은 게임이고, 스토리는 그냥 없는 게 나을 수준이라 스토리가 중요하신 분들에겐 비추입니다. 그리고 최악의 단점이자 장점인 건 계속 얘기하지만 게임이 정말 정말 어렵다는 것. 이것도 진입장벽이 되는데 액션 게임을 좀 해봤다는 사람들도 클리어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조작감이 나쁘다던가 기술을 쓰기 어렵다는 문제가 아니고 나올렙으로 비유해보면 적은 국가 권력급인데 나는 일개 헌터일 뿐이라 애당초 비대칭 전력인 몬스터를 잡아야 됩니다. 하지만 장비 파밍을 통해서 헌터의 급수를 올릴 수는 있기는 한데 일반 알피지처럼 레벨이 올라가서 캐릭터가 강해지는 것도 아니고 특정 몬스터를 잡지 않으면 장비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도 없어서 결국 내 실력이 올라가야 클리어가 됩니다. 아 물론 멀티플레이가 지원이 되니 멀티에서 지원을 요청하면 고인물들이 와서 파바박 잡아줄 수도 있는데 혼자서 체력이 배가 된 몬스터를 잡아줄 정도의 일 급 헌터들이 정말 도와주러 온 게 아닌 이상해야 파밍 몬스터가 달라서 만나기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놀고 있기 뭐해서 괜히 고인물이 잡아주는데 얼쩡거리다 수레 타고 미션 실패가 나기도 하니 결국 자신의 숙련도를 올리지 않으면 진정한 재미를 느끼기 힘듭니다. 반면에 이 게임은 제가 말했던 진입장벽들을 넘는 순간 몇백 시간을 고스란히 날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 몇백 시간 플레이한 사람들도 몰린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게임이 깊이가 있으니 너무 바쁘신 분들이라면 구매하라고 추천을 못 드리겠네요. 아까 말했듯이 더 자세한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기로 하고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유튜브에 복귀하는 계기가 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발매 예정일은 한참 전에 발표가 돼서 특별할 건 없었고 구매에 도움되시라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지만 제가 말했던 것들이 단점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오픈 베타 테스트에 참여해 보는 것. 이게 정말 빨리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이었는데 오랜만에 만드는 영상이다 보니 서론이 길어져서 이걸 뒤에 넣게 됐네요. 영상을 초반만 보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던데 아쉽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제가 사과할 이유는 없겠죠? 그래도 제 구독자님들은 꼭 이 내용은 보셨으면 합니다. 게이머분이시라면 몬헌이 재미있다고 소문으로 수도 없이 들으셨을 텐데 악랄한 난이도에 대한 악명도 자자하고 가격도 선뜻 지르기 애매해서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요즘 게임 대부분이 그러했듯 와일즈도 발적화가 돼서 플레이가 불쾌하다고 느껴지거나 좋아진 그래픽만큼이나 높은 그래픽카드가 요구돼서 내 컴퓨터에서 구동이 안 되면 어떨지 걱정도 되실 텐데 그 모든 문제는 이번 오픈 베타 테스트에 참여해서 직접 플레이해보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가입자분들이라면 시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참여할 수 있으니 이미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선 즐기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피씨판 스팀 기준으로는 십일월 일일 열두 시부터 십일월 사일 열한 시 오십구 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오픈베타 시작 시간 열두 시간 전부터 사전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다고 하니 미리 다운로드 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픈베타 테스트 참가 자격은 십오 세 이상, 몬헌 와일즈를 구동할 정도의 사양이 되는 컴퓨터나 플레이스테이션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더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쉬다가 복귀하기가 쉽지 않기도 했고 갑자기 발표가 난 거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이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최대한 서둘러서 영상을 제작해본 거니 그동안 채널 방치하고 소식 전달도 늦은 건 좀 양해해 주시고 이번 영상도 좀 엉성하더라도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여러분들께 잘 캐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오픈 베타에 참여하는 방법은 신청을 따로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해당 기간에 게임을 다운로드해서 그냥 접속만 하면 되니 참여하는데 부담도 없습니다. 이미 게임을 구매해 놓으신 분들한테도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오픈 베타 테스트에 참여하면 특정 치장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입문자가 아니시라면 이번 기회에 무료로 어떤 게임인지 찍먹해보는 것도 가능하고 구매를 해놓고 기다리시는 상황이라도 게임 출시 전에 미리 캐릭터 커스터마이징도 해놓을 수 있고 게임이 발적하라 불쾌하다면 구매를 취소할지 판단해 볼 수도 있고 컴퓨터의 업그레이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가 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기존작에 비해 바뀐 시스템에 대해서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인데 컴퓨터 용량을 차지하는 거 말고는 부담될 것도 없으니 이번 오픈 베타 테스트에 꼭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몬헌이란 어떤 게임인지 왜 사람들이 그렇게나 열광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썰을 풀어볼 테니 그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사실 그동안 올릴 게 없어서 안 올린 것도 아니고 영상을 만들기 귀찮아서 채널을 방치한 것도 아닙니다. 가랑비에도 옷이 젖는다고 제 시간과 정신력을 갉아먹는 일들이 너무 많았다 보니 결국 번아웃이 너무 세게 와서 본의 아니게 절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실망감을 전해드린 것 같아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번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너무 많은데 영상으로 몇 시간짜리를 만들어 올릴 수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잘라내기가 힘들어서 고민하다가 차라리 이럴 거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자는 생각에 준비 중이긴 한데 거기에 대한 건 커뮤니티에 올리던가 아니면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어 보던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하게 뒷북이지만 지난 이월에 이미 채널이 방치되고 있어서 복귀각으로 하스스톤 전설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쓰던 덱의 필수 카드가 바로 너프가 되어버려서 또 영상을 만들다가 중단했는데 그냥 전설 달성하면서 느낀 팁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하는 게 목적인 영상에 사설을 많이 넣고 제 근황까지 알려드리다 보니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어쨌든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너무 반갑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을 계기로 다시 제 채널도 활성화될 테니 구독 취소를 누르셨던 분들이라면 다시 구독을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힘든 시기에도 저에게 힘이 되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좋은 의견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